안녕하세요. 다가오는 종족의 지난 이야기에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단편으로 보셔도 상관없지만 안 보신 분은 1편부터 보시길 권장하며 시작합니다. 지구 표면 아래에 뻗어있는 지역의 존재와 생명체가 거주할 수 있는 지역, 그들은 비록 다르지만 유기체의 모든 물질적인 지점에서 상위 세계에 있는 지역과 유사한 존재였다. 그들에게 내 감각을 조화시키려고 노력했으나 사실 나는 매우 당황하고 있었다. 대부분의 지질학자와 철학자들이 동의하는 기존의 교리들과 이렇게 눈앞에 나타난 모순들, 즉 우리에게는 태양이 열의 가장 커다란 원천이지만 학자들에 의하면 지각 아래로 더 깊이 들어갈수록 증가하는 열은 더욱 커지며 표면 아래 15m에서 시작하여 매 0.5m당 1도 정도의 비율이라고 한다. 그러나 내가 말하는 부족의 영역은 더 높은 지대에 있고 상대적으로 지표면에 가까워서 그 안의 온도가 유기생명체에 적합한 것으로 설명할 수도 있지만 학자들이 그러한 깊이에서 말하는 것보다 전혀 뜨겁지 않았고 확실히 프랑스 남부나 적어도 이탈리아보다 덥지 않았다. 그리고 내가 얻은 모든 기록에 따르면 지표 아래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깊은 광대한 지역과 도롱뇽 같은 것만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는 지역에는 우리와 같이 조직된 수많은 종족이 살고 있었다. 따라서 나는 과학에서 말하는 그러한 법칙과 크게 어긋나고 있는 이러한 일들을 설명할 수도 없으며 그녀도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없었다. 그녀는 단지 우리 철학자들이 지구 내부의 극도의 다공성, 즉 자유로운 공기 흐름과 빈번한 바람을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열이 증발하여 배출되는 그런 엄청난 구멍과 불규칙성 그리고 다양한 형태에 대해서 충분한 고려를 하지 않았다고 추측했을 뿐이었다. 그리고 그녀 지가 말하길 모든 것이 선하신 분께서 지으시는 곳에는 틀림없이 그분의 주민을 두실 것입니다. 그분은 빈집을 사랑하지 않으십니다. 라고 말하기도 했다. 그러나 그녀는 이곳의 문명화된 부족을 가리키는 브릴리아 그들의 기술로 인해서 온도와 기후에 많은 변화가 발생했으며 브릴의 기관이 그러한 변화에 성공적으로 사용되었다고 덧붙였다. 그리고 그녀는 라이라고 불리는 미묘하고도 생명을 주는 매체에 대해서 설명했는데 나는 이것이 르윈스 박사의 천상의 산소와 동일하다고 생각했다.
어쨌건 여기서 상호작용하는 모든 힘들은 브릴이라는 이름으로 통합된다. 그리고 이 매체가 브릴의 다양한 기관이 충분한 활동을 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확장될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에서나 생명체에 가장 적합한 온도가 확보될 수 있다고 주장했다. 그녀는 또한 꽃과 식물이 처음부터 생성되었다는 것이 그들의 박물학자들의 생각이었다고 말했다. 게다가 그녀는 끊임없이 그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빛의 작용과 문화의 점진적인 개선을 통해서 브릴의 빛이 다른 모든 빛을 내는 물체를 대체했기 때문에 꽃과 잎의 색깔이 더욱 밝아졌고 식물이 더 많이 자랐다고 말했다. 그러나 이러한 문제도 흥미롭지만 이곳 브릴야 부족의 언어는 특히 나의 관심을 끌었다. 왜냐하면 그들의 언어가 형태의 완성에 도달하기 위해서 거치는 주요한 전환의 흔적들을 매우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기 때문이다. 내가 아는 최근 가장 저명한 언어학자 중 한 명이었던 막스 밀러는 언어와 거주하는 땅 사이의 유사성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주장을 했다. 어떠한 언어도 교착이나 고립을 거치지 않고서는 변곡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언어의 교착은 근본적으로 그 고립의 뿌리를 둡니다. 라고 말이다. 그런데 브릴야의 언어에는 여전히 기본 지층에 그 뿌리를 두고 붙어있는 고립에 대한 증거를 가지고 있었다. 그것은 언어의 기초가 되는 단절음이 매우 풍부하다는 것인데, 이는 교착형으로서의 전환이 시대를 거쳐감에 따라 점진적으로 확장되었음을 표시하며 그 문헌은 상징적인 신화의 몇 가지 단편과 함께 대중적인 속담으로 전달된 간결한 문장에서만 살아남았다. 그리고 브릴야의 현존하는 문헌을 통해 변곡층이 시작되었다. 이 밖에도 브릴야의 언어에 대한 매우 심도 있는 이야기들이 있지만 너무나 따분할 수도 있는 내용이어서 이 언어의 특징 하나만 간략히 언급하자면 그들의 표현 형식에 있어서 동등한 힘과 간결성을 부여한다는 것이다. 예를 들어 아는 우리와 마찬가지로 그들에게도 알파벳의 첫 글자이며 주권이나 우두머리 그리고 주제 원칙에 대한 개념 전달을 위해서 접두사로서 자주 사용된다. 그래서 이바는 선함이고 디바는 선함과 행복이 하나가 되었고 아디바의 경우는 오류가 없고 절대적인 진실이다. 따라서 브릴 그들의 속성에 따라 문명의 현재 상태를 추적하자면 아브릴은 문명 그 자체를 나타내는 것이었다.
아마 문헌학자가 본다면 브릴리아 언어가 아리안 또는 인도와 독일 계통 언어와 얼마나 유사한지를 알게 될 것이다. 그러나 이 언어에 속하는 문학은 과거의 문학이며 아나족이 도달한 현재의 행복한 사회 상태는 특히 소설과 역사의 두 가지 주요 부분에서 문학의 진보적인 육성을 금지하고 있다는 점을 나중에 설명할 기회가 있을 것이다. 한편 이 사람들은 종교를 갖고 있었는데 그에 대해 반대하는 말이 그 무엇이든 간에 적어도 그것은 다음과 같은 이상한 특성을 가지고 있었다. 첫째, 그들은 모두 자신들이 공언하는 신조를 믿는다. 둘째, 그들은 모두 신조가 가르치는 계율을 실천한다는 것이다. 그들은 유일하고 신성한 창조주이자 우주를 유지하는 분을 숭배하는 일에 연합한다. 그들은 생명체의 모든 생각을 그 생명과 지성의 원천에 전달하는 것이 모든 것을 관통하는 브릴의 속성 중 하나라고 믿었다. 그리고 그들은 신에 대한 관념이 타고난 것이라고 주장하지는 않지만 자연에 대한 관찰로부터 생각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지닌 유일한 피조물이 사람이라고 말한다. 그러한 능력은 헛되이 주어질 수 없는 특권이며 따라서 기도와 감사는 신성한 창조자께서 받아들이실 만하고 피조물의 발전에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그들은 사적이든 공개적이든 자신의 헌신을 바치는데 나의 경우는 그들 종족의 하나로 간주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공공예배를 위한 건물이나 그들 사원에 들어갈 수 없었다. 그러나 나는 예배가 매우 짧고 그 어떤 화려한 의식도 없다는 소식을 들을 수 있었다. 실제 세계로부터의 진지한 헌신이나 추상적인 화려함 등은 인간의 마음에 의해서 특히 공개적으로 오랫동안 유지될 수가 없으며 그렇게 하려는 모든 시도들은 그 자체로서 유익할 수 없다는 것이 브릴리아의 교리였다. 따라서 거창하고 화려한 의식 같은 것은 광신이나 위선으로 여겼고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는 혼자 있거나 어린 자녀들과 함께 있을 때였다. 그들이 생각하던 고대에는 신의 본질에 관한 추측과 그와 관련된 신앙이나 예배의 그 형태에 관해 쓰여진 수많은 책들이 있었다고 말한다. 그러나 이러한 일들은 공동체의 평화를 뒤흔들고 단합된 가족을 분열시킬 뿐만 아니라 신의 속성을 논의하는 그 과정에서 신의 존재 자체에 대한 논쟁이 벌어지는 등의 매우 격렬하고 분노한 논쟁으로 이어지는 것으로 밝혀졌다.
게다가 더 나쁜 것은 인간 논쟁자들의 정욕과 연약함에 사로잡히게 되었다는 것이었다. 왜냐하면 유한한 존재는 무한을 정의할 수 없기 때문에 그가 신성에 대한 개념을 실현하려고 노력하면 할수록 그는 신성을 자신과 같은 유한한 존재로 축소시키기만 하기 때문이었다. 그러므로 후기 시대의 모든 신학적 사색들은 비록 금지가 되지는 않았지만 완전히 사용되지 않을 정도로 축소되었다. 대신 브릴리아는 현재보다 더 적절하고 완벽한 미래 국가에 대한 신념으로 단결했고, 그들이 상벌교리에 대해서 매우 모호한 개념을 가지고 있는 것은 아마도 그들 사이에 상벌 체계가 없기 때문일 것이다. 처벌할 범죄가 없고 그들의 도덕적인 표준이 매우 높기 때문일 것이며 전체적으로 다른 것보다 더욱 고결한 것으로 간주되었다. 만일 어떤 사람이 한 가지 미덕에 탁월하다면 다른 사람도 다른 미덕에 있어서 똑같이 탁월할 것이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신의 만연한 결점이나 허약함을 가지고 있다면 다른 사람도 그와 같았다. 사실 그들의 특별한 생활 방식에서는 잘못에 대한 유혹이 거의 없으며 그들의 선에 대한 관념을 따르자면 단지 그들이 살기 때문에 선한 것이었다. 그리고 그들은 한번 부여된 생명의 지속에 관해 심지어 식물 세계라 할지라도 어떤 환상적인 개념을 가지고 있었다. 앞서 말했듯이 브릴리아는 최고 존재의 본성에 관한 모든 추측을 억제하고 있었지만 그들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은 바로 악이었으며 그러한 큰 문제를 해결하는 믿음에는 서로 동의하는 것처럼 보였다. 그들이 생각하는 최고 존재의 그분이 생명을 주신 곳곳마다 그 생명이 식물과 같이 아무리 희미하다 하더라도 그 생명은 결코 파괴되지 않는다고 믿었다. 비록 이 행성에서는 아니지만 생명체는 새롭고 개선된 형태로 변하며 그 정체성을 유지함으로 과거의 삶과 함께 미래를 연결하고 그 다음을 의식하여 기쁨의 규모가 점차적으로 향상된다는 것이다. 그들은 이러한 가정 없이는 그들에게 부여된 인간 이성으로서는 도저히 가장 현명하신 분과 가장 선하신 분의 특성인 완전한 정의를 발견할 수 없다고 말하기 때문이었다. 그리고 악과 불의의 경우 오직 세 가지 원인에서만 발생할 수 있다고 그들은 말한다.
정의로운 것을 인식하는 지혜의 부족, 욕망에 대한 자비의 부족, 그리고 성취할 힘의 부족. 이러한 세 가지 욕구는 모두 가장 지혜롭고 가장 선하고 강력하신 최고의 존재 안에서는 결코 양립할 수 없는 것이었다. 그러한 지구의 존재의 지혜와 자비 그리고 권능은 우리가 인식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명백하지만 그러한 속성에서 필연적으로 발생하는 정의라는 것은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절대적으로 또 다른 삶을 요구한다. 동물과 식물의 세계에서와 마찬가지로 통제할 수 없는 환경으로 인해서 한 개체가 이웃에 비해서 극도로 비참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볼 수 있다. 그런 경우 한 개체는 다른 개체의 먹이로만 존재할 뿐이다. 심지어 식물도 죽을 때까지 질병으로 고통받을 수 있고 그 옆에 있는 다른 잡초 같은 식물은 강한 생명력으로 괴로움 없이 행복한 삶을 살아간다. 그러나 최고의 존재가 오로지 일반 법칙에 의해서만 행동하고 그에 따라 자신의 2차적인 원인을 너무나 강력하게 만든 나머지 생명의 본질적인 선함을 손상시킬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인간의 연약함에서 비롯된 잘못된 유추일 것이다. 그리고 모든 선에 대한 훨씬 더 비열하고 무지한 개념은 최고 존재인 그분이 생명을 불어넣으신 무수한 형태의 생명에 대한 모든 것을 간단한 경멸로 일축하는 것과 함께 정의가 인류 종족이라는 단일한 사물에만 기인한다고 가정을 하는 것이다. 생명을 주시는 신성한 분이 계신다면 그 존재의 눈에는 작은 것이나 큰 것이 없을 것이다. 완전한 정의는 잉태하는 지식의 완전함, 의지에 대한 사랑의 완전함, 그것을 완성하는 능력의 완전함에서 필연적으로 흘러나오기 때문이다. 브릴야의 이러한 환상적인 믿음은 사람들 각각의 부의 정도를 인정하면서도 계급의 완벽한 평등과 모든 관계와 교류에서의 절묘한 온화함, 그리고 모든 피조물에 대한 부드러움을 요구하는 정부 시스템을 정치적으로 확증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었다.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서 파괴할 필요가 없는 물건, 그리고 고문당한 곤충이나 궤양에 걸린 듯한 꽃에 대한 그들의 보상 개념이 우리 중 일부에게는 매우 쓸데없이 난잡한 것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적어도 그것은 장난스러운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물리적으로 하늘에서 오는 광선의 빛도 결코 비추지 않는 땅의 심연 속에서 창조주의 형언할 수 없는 선하심에 대한 그토록 빛나는 확신이 스며들어야만이 가능한 것이었다. 그러한 일반 법칙은 부분적인 불의나 악을 용인할 수 없었고 따라서 모든 공간과 시간에 걸쳐 나타나는 만물의 법칙을 참조하지 않고는 결코 이해할 수 없었다. 그리고 나중에 관찰하게 되겠지만 이 지하 종족 중에서 브릴리아의 믿음은 일단 주어진 자의식이나 감각이 있는 생명은 인간뿐만 아니라 열등한 생물 사이에서도 결코 파괴될 수 없다라는 결론을 내리는 것이 적절할 것이다. 이제 골치 아픈 이런 이야기는 잠시 접어두고 다시 내가 머물렀던 이 집의 이야기로 돌아가자면, 이 집의 모든 사람이 나에게 친절하다는 것을 알았을 때 내 주인의 어린 딸의 경우 그러한 모두의 친절함 속에서도 가장 사려가 깊고 깊었다. 나는 그녀의 제안에 따라 지상에서 내려왔을 때 입고 있던 의복을 제쳐두고 걸을 때 우아한 망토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러한 교묘한 날개를 제외하곤 나도 마찬가지로 이곳 브릴리아 사람들의 옷을 입었다. 그러나 도시활동에 종사하는 브릴리아 중 다수는 그러한 날개를 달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비록 날개옷을 입지 않았다고 해서 나 자신과 내가 머물고 있는 종족 사이에 별다른 뚜렷한 차이를 가져오지 않았으므로 나는 불쾌함 없이 흥미롭게 마을을 방문할 수 있었다. 집안 사람들 중 누구도 내가 상위 세계에서 왔다는 것을 의심하지 않았고 나는 단지 아프린이 손님으로 맞이한 열등하고 야만적인 부족 중 하나로 사람들에게 간주되었던 것이다. 그곳의 도시는 주변 영토에 비해서 규모가 컸는데 그 규모는 영국이나 헝가리 귀족의 영토와 비슷했다. 그러나 그 경계를 구성하는 바위 가장자리까지 모두 빠짐없이 가장 좋은 수준의 경작이 이루어지고 있었다. 단지 산과 목초지의 특정 할당량은 인도적으로 그들이 길들이고 있는 무해한 동물의 생계를 위해서 자유롭게 남겨두었다. 이처럼 보잘것없는 생물들에 대해서도 그들의 친절은 너무나 커서 할당된 목초지에 비해 개체수가 너무나 많아질 때마다 그 생물들을 기꺼이 받아들이려는 다른 브릴리아 공동체, 그러니까 주로 새로운 식민지로 그 생물들을 안전하게 보낼 목적으로서 국고에서 일정한 금액을 기부하고 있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들은 먹거나 기타 필요에 의해서 사육되고 있는 동물의 증가율과 비교할 만큼 증가하지는 않았다.
인간에게 유용하지 않은 동물이 점차 인간이 차지하고 있는 영역에서 물러나거나 심지어 멸종되는 것은 자연의 법칙인 것 같았다. 브릴리아 종족이 분포되어 있는 다양한 주권국가의 오래된 관습은 각 국가 사이에 중립적이고 미개간된 국경지대를 남겨두는 것이었다. 내가 말하는 공동체의 경우 이 지역은 거친 바위들로 이루어진 능선이어서 사람의 도보로는 지나갈 수 없었지만 주민들의 날개 또는 나중에 설명할 일명 공기정 같은 것으로 그곳을 쉽게 넘어갈 수 있었다. 그리고 브릴에 의해 추진되는 차량의 이동을 위해서 이를 통과하는 도로들도 만들어졌다. 이러한 상호통신 도로에는 항상 불이 켜져 있었고 그 비용은 브릴리아 교단에 속한 모든 공동체가 각자 정해진 비율로 기여하는 특별세로 지불되었다. 이러한 수단들을 통해 가까운 곳이든 먼 곳이든 다른 주와의 상당한 상업교통이 이루어졌다. 이 특별한 공동체의 잉여 이익을 통한 그들의 부의 창출은 주로 농업이었다. 이 공동체는 또한 농업기술과 관련된 도구를 만드는 기술로도 유명했다. 그러한 기술 도구 상품의 대가로서 그들은 필수품보다 더 많은 사치품을 얻을 수 있었다. 연주에서 교묘한 곡조를 불도록 가르친 새들보다 더 높은 가격을 책정하는 수입품은 거의 없었다. 이것들은 먼 거리에서 가져온 것이었고 그 새들의 노래와 깃털의 아름다움이 정말 놀라웠다. 나는 그들의 6종류의 노래들과 그들을 가르치는 교사들이 선택한 특별한 새들의 능력에 주의를 기울였으며 따라서 그 종이 지난 몇 년 동안에 놀라울 정도로 개선되었다는 것을 이해할 수 있었다. 나는 또한 이 공동체에서 개구리와 매우 비슷하지만 아주 총명한 얼굴을 가지고 매우 재미있기도 했으며 게다가 낚시를 좋아하는 바트라키아라는 종의 생물을 제외하고는 이곳에서 다른 애완동물을 본 적이 없었다. 그것은 아이들이 무척 좋아하고 개인 정원에 키우는 동물이었다. 그들에게는 지상의 우리 개나 말과 유사한 동물이 없는 것 같았다. 하지만 박식한 학자인 지에 따르면 그러한 생물이 한때 그 지역에 존재했으며 이제는 브릴리아가 아닌 다른 종족이 거주하는 지역에서 발견될 수도 있다고 알려주었다.
그녀는 브릴이 발견된 이후 문명화된 세계가 되자 그러한 동물들이 점차 사라졌고 브릴의 발견에 따른 결과로 인해서 그것들의 용도가 없어졌다고 말했다. 기계와 날개의 발명은 짐을 싣는 짐승으로서의 말을 대체했던 것이다. 그리고 브릴리아의 조상들이 그들 종족의 공격성을 두려워하거나 음식을 위해서 작은 동물들을 사냥했을 때처럼 개는 더 이상 보호나 추적을 위해서 필요하지 않았던 것이다. 게다가 실제로 이 지역은 바위가 너무나 많아서 말이 짐을 싣는데 거의 쓸모가 없었을 것이었다. 그들이 사용하는 유일한 동물은 농장에서 많이 사용되는 일종의 커다란 염소였다. 그리고 이러한 지역 주변 토양의 특성으로 인해서 날개와 에어보트가 이곳에서 최초로 발명되었다고 할 수 있었다. 도시가 차지하는 공간이 농촌 지역에 비례하여 넓은 이유는 모든 집을 별도의 정원으로 둘러싸는 관습 때문이었다. 아프린이 살았던 넓은 중심가는 넓은 광장으로 확장이 되었으며 여기에는 현자대학과 모든 관공서들이 있었다. 중앙에는 내가 나프타라고 부르지만 그것의 실제 성격에 대해서 모르는 빛나는 액체의 장엄한 분수가 있었다. 이곳의 모든 공공 건물은 거대함과 견고함, 그러한 통일된 특성을 가지고 있다. 각 건물의 위층에는 발코니, 아니 오히려 계단식 정원이라고 부를 만한 것이 있었는데 그곳은 기둥으로 지탱되고 있었고 꽃이 피고 여러 종류의 길들인 새들이 살고 있었다. 그리고 광장에서는 여러 개의 거리가 갈라져 나왔는데 모두 넓고 찬란하게 빛나고 양쪽으로 높은 곳과 연결되어 올라가는 길이 있었다. 그러한 도시를 여행할 때 나는 결코 혼자 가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다. 아프린이나 그의 딸은 나의 습관적인 동반자였다. 그리고 이 공동체에서는 성인인 기와 성인인 아니, 즉 성인 남녀가 마치 성별 차이가 없는 듯이 서로 친숙하게 함께 걷는 모습이 보인다. 그리고 그곳의 소매점은 그리 많지 않았다. 가게에 온 고객을 시중드는 사람들은 모두 다양한 연령대의 어린이들로서 매우 총명하고 예의가 발랐지만 끈질기거나 움츠러드는 기색은 전혀 없었다.
그리고 그 가게의 주인은 눈에 보일 수도 있고 보이지 않을 수도 있다. 게다가 가게의 주인이 눈에 띄었을 때조차 그가 자신의 사업과 관련된 어떤 문제에서도 거의 상관이 없는 것처럼 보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러한 일을 특별히 좋아해서 그러한 사업을 시작했고 그러한 사업은 자신의 부의 원천과는 전혀 상관없는 것이었다. 지역사회에서 가장 부유한 시민들 중 일부는 그러한 상점을 운영하고 있었다. 앞서 말했듯이 지위의 차이는 인정되지 않았으며 따라서 모든 직업은 귀천이 없었다. 그리고 내가 샌들을 구입한 가게의 주인인 안은 투루, 즉 최고 행정관의 형제였다. 그의 가게는 본드 스트리트나 브로드웨이에 있는 그 어떤 부츠 메이커보다 크지는 않았지만 그는 궁전에 사는 투르족보다 두 배나 부자라고 한다. 그러나 의심할 바 없이 그에게는 시골에 어느 정도의 자신의 땅이 있었다. 이어지는 이야기는 다음에 마음이 내킬 때 언젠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루함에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과 소중하고 고마운 멤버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